가장 기본적으로 C# 콘솔 응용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저장될 폴더와 파일명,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되겠죠. 프로젝트가 완료되면은 이렇게 해당 파일이 생성이 되고 해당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메인 함수가 생성이 돼 있고요. 메인 함수는 한마디로 프로그램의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기본적인 사항이 되는 것은 변수입니다. int, 정수로 해서 정의를 한다면 변수명 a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을 때 얘에 대한 연산에 대한 내용을 담을 또 다른 변수를 만들 수 있겠죠. 그것 또한 정수니까 c라고 이름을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는 어떤 수를 대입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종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연산된 정답을 좀 출력을 좀 해봐야 되겠죠? 출력할 위치는 이 프레임에서 하느냐 아니면 컴파일 하면서 콘솔에다 하느냐 정의를 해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콘솔이라고 정의를 해주고 dot 이 부분을 정의를 해줍니다. 그래서 해당 정의된 결론을 어디다 출력을 하게 되냐면 여기에 C라고 정의를 하는 거죠. 그럼 현재 int형 변수, 정수를 담을 수 있는 곳에 50이 대입이 돼서 담겨졌고 마찬가지로 72b라는 거에 대입이 돼서 정수로 담겨졌습니다. 그래서 초기값과 초기값이 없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현재 이 유형은 초기값이 지정되어 있는 것이고 C에는 A나 B처럼 직접 숫자를 넣는 게 아니라 A와 B에 대한 연산에 대한 내용을 대입을 시킬 겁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죠. A, 저는 플러스로 할 것입니다. B, 이렇게 정의를 하고 종료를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에러 라인으로 있었던 red line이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console write line을 정의를 했죠. 이 안에 인수 들어간 이 자체를 읽어서 출력해 주게 되는 사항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 해보려고 하면은 컨트롤 F5라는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컴파일이 돼가지고 연산된 사항이 120이라고 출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현재 이것은 정수형 변수입니다. 그렇다면은 실수형 변수도 있겠죠. 주로 사용되는 실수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적인 float에 대한 부분이 있고 더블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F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수점으로 해서 정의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더블형이 따로 있거든요. 얘도 같은 수치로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는 뭐냐면 float이 기본적으로 출력할 수 있는 거는 4바이트입니다. 그리고 더블은 8바이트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더블이 용량이 더 크기 때문에 float보다는 표현할 수 있는 소수점 자릿수가 넓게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상수로 표시를 해줄 때에도 얘가 float인지 더블인지를 명확하게 명시를 해주셔야 돼요. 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문상 에러가 출력이 된 것입니다. 그 차이는 이 상수 뒤에다가 float에 대한 부분 F만 입력해 주시면 에러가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바로 출력 또한 가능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O라고 해서 컴파일을 해보면은 이렇게 300.1이라고 해서 출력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double과 float에 대한 차이를 알려면은 직접 연산을 해봐야 되겠죠. float만 있다면은 float끼리는 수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현재 float과 double이 같이 있는 거를 F와 A를 연산을 하려면은 포괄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double이라고 변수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은 float에 대한 부분과 더블에 대한 부분을 연산을 해서 합치는 거죠. 그럼 B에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냐? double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의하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컨트롤 F5라고 해서 정의하면은 이렇게 컴파일이 돼서 소수점이 쭉 출력되고 있죠. 하지만 대입되는 변수를 float이라고 하면은 그 순간 에러가 납니다. Double left, double right. 그런데 변환할 수 없다. 명시적 변환이 있다. Upcast를 했는지 확인해 봐라. 이거는 컴파일하면은 당연히 에러가 나옵니다. 에러 메시지를 봐도 그래요. double을 float으로 변환할 수가 없죠, 당연히. 그래서 이 부분을 에러 나는 것까지 직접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런 경우 형이 다른 경우에는 같이 형 변환을 해서 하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은 자료형에 대한 기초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참고로 이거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float에 변수를 담는데 한 자리가 아닌 여러 자리가 있어요. 이럴 땐 어떻게 될까요? 4바이트까지밖에 출력이 안 되는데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 자리로 해서 반올림해서 출력이 되는 거거든요. 이 이하는 float에서는 절사가 됩니다. 확인을 해본다면 300.1547이죠. 원래 1546인데 절사되는 첫 번째 내용은 반올림 돼가지고 7로 됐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블형 같은 경우에는 전부 출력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콘솔에 A를 출력해라 라고 했죠. A에 대한 부분은 double형입니다. double형이 있을 때는 4자리 이하까지 쭉 8바이트까지 출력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일단 결과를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16바이트까지 계산이 됩니다. 물론 이 소수점 이하까지 해서 출력을 할 때는 float과 double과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세 번째 이 부분이 double의 두 배죠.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연산을 하는 방법도 뭐 변수 대 변수 또 다른 변수를 정해서 그 변수를 write line에다가 정의할 필요는 없고 즉석에서 바로 a 플러스 b는 무엇이냐라고 해서 대입받는 변수가 없이도 자체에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을 쓸 때는 반드시 끝에 m을 써주셔야 되는데 대문자든 소문자든 상관이 없습니다. 무조건 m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소수점 이하는 점 해서 한 29번째까지 최대 출력이 가능합니다. 근데 업무 특성상 그렇게까지 필요하지도 않고 거의 다 절사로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근데 일단 장단점은 있죠. 바이트 수가 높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포괄할 용량이 많아질 뿐이지 바이트 수가 높은 것일수록 처리 연산 속도는 상당히 느려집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진행할 이 코딩이 어느 정도 바이트까지가 알맞는지 거기에 딱 맞게 코딩하시는 게 정답일 것입니다.
문자형을 알려드려야 될 텐데 문자형은 캐릭터의 줄임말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에 대한 거는 문자는 double quotation이 아닌 single quotation 둘 다 상관이 없습니다. C++까지는 아스키 코드가 사용이 됐었죠. 작은 변수였는데 C샵에 오면서 이제 바이트가 아닌 두 자리 내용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문자형 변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작은 따옴표는 한 글자를 정의할 때 그렇게 사용하죠. 뭐 그냥 A라고 할까요? 종료를 해주고 그리고 현재 이 부분 변수명이 동일하니까 B라고 변경해주고 역슬래시 n escape sequence라고 해서 특수 문자 표현 방법이죠. 줄바꿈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렇게 4개를 정의를 했는데 콘솔에 출력하는 함수가 WriteLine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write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이 선언에 대해서 이 함수는 출력되고 나서 줄바꿈이 돼서 다음 거를 작업합니다. 하지만 그냥 write인 경우에는 줄바꿈이 되지 않아요. 그냥 같은 줄에 출력이 됩니다. 그냥 write에 있는 이 두 가지 요소는 AA와 C에 대한 부분인데 G와 C가 같이 출력됩니다. 컴파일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작업이 끝난 이후에도 줄바꿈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 부분은 설명해드린 대로 줄바꿈 요소가 끝난 다음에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줄바꿈이 되지만 그냥 write 함수에는 줄바꿈이 아닌 한 줄에 쭉 출력이 됩니다. 심지어 얘까지 한 줄에 쭉 출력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꼭 write를 써야 된다라고 하면은 줄바꿈이 안 되는 애들이니까 구분을 이렇게 지어주는 거죠. 컴파일을 해보면은 이렇게 C는 줄바꿈이 없으니까 C는 이 문장까지 출력이 되지만 G 다음에는 B가 있기 때문에 줄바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하나가 더 들어가니까 이렇게 문자가 너무 많다고 합니다. 1바이트까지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거는 한 글자씩 하는 문자, 그리고 문자열이라는 것은 여러 문자를 넣을 수 있는 사항이 되겠죠. 그 부분은 string이라고 정의를 해줍니다. 그리고 string에 대한 문자를 대입할 수 있는 변수를 넣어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뭐 문자는 어떤 내용을 넣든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조금 많은 문자를 넣습니다. H에다가 큰 따옴표를 정의를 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출력을 해본다면 이렇게 string이라고 정의를 하면은 string은 문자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문자열인 경우에는 이 안에다가 또 줄바꿈도 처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줄바꿈이 되고 그리고 스페이스로 한 칸 띄운 것도 공백이 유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 안에다가 큰 따옴표를 꼭 써야 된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안에다가 얘는 이렇게 해서 출력을 꼭 해줘야 된다. 그럼 에러가 출력되게 되죠. 이럴 때는 escape sequence, 즉 제어 시퀀스라고 합니다. 문자열에 대한 사항을 정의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죠.
그럼 따옴표든 작은 따옴표든 선언하는 그 앞에 원표시, 즉 역슬래시로 해주면 됩니다. 현재 이 따옴표를 정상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원표시를 정의했고 또 이 따옴표를 정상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원표시를 정의했습니다. 큰 따옴표 안에 큰 따옴표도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보시는 것처럼 작은 따옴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입 중에서도 true, false를 정의하는 boolean형, 얘에 대한 변수는 true, false로 두 가지만 정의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true라고 정의해주고 false라고도 정의를 해주죠. 이제 boolean은 if의 조건문이나 for나 while의 반복문 이런 데서 자기가 판단해서 true면 어떻게, false면 어떻게 그렇게 하라는 게 되겠고 얘는 false로 바꾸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써도 이 전산에서는 이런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대문자로 표현이 됩니다. A라고 정의해주고 해당 사항을 보면은 대문자로 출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형 변환입니다. 정수형이나 실수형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서로 타입이 다른 변수가 있을 때 상호 각각의 데이터를 어떻게 넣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얘는 2바이트짜리가 되겠고 int의 b는 4바이트짜리의 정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은 별다른 사항이 없이도 정상적으로 출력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무런 작업을 거치지 않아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2바이트에 있는 이 A를 4바이트에 있는 이곳에 넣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에러가 없습니다. 하지만 에러가 나는 경우에는 반대가 됐을 거예요. 숏에 대한 부분을 하나를 더 추가를 하는데 숏에 대한 부분은 뭐 C라고 할까요? 하지만 얘가 대입을 받는 것은 int에 있는 B입니다. 그럼 즉시 에러가 나죠. 변환할 수 없다. 왜냐면 B에 있는 값을 숏에다가 집어넣으니 이런 문제가 생기죠. 큰 물통에 있는 거를 작은 물통에 대입을 하려고 하니까 형 변환이 이루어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작은 거에 있다 큰 거에 있는 거는 자동 변환이 되는데 자동 형 변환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럴 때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지만 통의 사이즈를 얘한테 알려줘야 돼요. 숏라고 해서 사이즈를 알려줍니다. 오해하실 수 있는데 숏의 크기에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넣으려고 하는 곳에 변수 타입으로 맞춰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은 정수에 대한 변수를 얘기하는 건데 실수형도 아까 에러처럼 암시적, 명시적 이런 형변환이 다 똑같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변수명은 뭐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데 뭐 넘버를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문제가 되는 거는 하나 있습니다. 넘버를 앞에다 넣으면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전산 쪽에서 보면은 거의 이런 경우 바로 에러를 뜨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앞에는 무조건 영문 넘버가 필요할 때는 반드시 영문 뒤에, 그러니까 첫 글자를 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변수에다가 뭐 상황에 따라서 뭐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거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에러가 나오고 마이너스 이런 경우도 다 에러가 나요. 그래서 꼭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underbar line은 문제가 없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C샵은 유니코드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한글 변수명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글로 변경을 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 부분을 쓰려면은 알지오라고 해주고 여기 또 알지오라고 해도 동일하게 이 부분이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CO라고 해서 형 변환이 자동으로 된, 원래는 에러였는데 나 이거 뭐야 라고 해서 형을 선언하면은 문제없이 되는 그런 자체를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을 해봤는데 정답은 문제없이 이렇게 출력되고 있죠. 그리고 constant라고 해서 const 상수의 약자를 정의하는 게 있는데 const라고 해서 short 정의를 해주고 얘는 뭐 나름대로의 변수를 정의한 다음에 넘버를 넣었다고 하죠. 프로그램에서 상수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정해진 내용입니다. 변수는 마음대로 변경할 수가 있는데 상수는 변경이 안 됩니다. 왜냐면 컴파일을 할 때 이미 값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실행하는 중간에 바뀌지 않아요. 만약에 테스트를 해본다면은 5라는 변수가 있죠, 지금. 여기 대입을 500을 하겠다. 그럼 일단 벌써 에러가 출력되고 있죠. 이 변수명에 변수 또는 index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역 상수예요, 이거는. 전역 상수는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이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지역 상수인데 이 할당식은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상수는 값을 대입을 해줘야 돼요. 값이 대입되지 않으면은 얘 또한 초기치가 없기 때문에 에러가 출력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에러에 대한 메시지도 필드 값이 있어야 된다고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일단 보시는 대로 정수를 두 개를 만들어줬고 값을 할당을 해줬죠. 이것에 대해서 뭐 가감승제에 대한 거를 따로 한번 해보죠. 뭐